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조금 낯선데요. 씨케이 미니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십육 년식이고요. 십육 년도에 제작을 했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사만입니다. 어, 이 인, 이 인 승차 가능하시고 이 인 취침 가능하고요. 면허는 이종 보통으로 가능하고요. 변속기는 수동 모델입니다. 외관은 먼저 살펴보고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에는 지금 이쁘게 요 도색으로 요런 느낌을 내셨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펴볼 때, 어, 여기 캠핑 공간에는 카라반 창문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밖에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업체 이름 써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밴 차량 그대로의 느낌인데 안에 보시면 그래도 깔끔하게 목작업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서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 라인 보시면 창문 하나 더 뚫려 있고 위쪽에 어닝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박용으로 쓰실 때는 어닝 피시고 이쪽에서 뭐 낚시를 하셔도 되고 뭐 간단하게 뭐 피크닉 같은 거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승차 공간 한번 볼까요? 승차 공간에는 뭐 차량이 작기 때문에 이 인 이렇게 딱 타가지고 뭐 쓰실 수 있는 구조고요. 뭐 이 차량은 일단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 되어 있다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캠핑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침상에서 이렇게 어, 소파 공간으로 변환시키고 통로로 만들었을 때 모습, 모습이고요. 내리시면 다시 침상으로 바뀌는 그런 구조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위쪽에 태양광 충전기 있고요. 그리고 무지향성 안테나로 해서 티비도 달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배터리도 뭐 이백사십 암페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요 보여드렸는데 요 뒤쪽에서 과장님 뒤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뒤쪽으로 보시면 요 위쪽에도 상부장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간단한 짐들 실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뒤쪽이 지금 제일 좋은 점인데, 어, 낚싯대라든지 아니면 뭐 텐트라든지 뭐 그런 짐들 충분히 실을 수 있게 기다랗게 짐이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캠핑 하시는 분들은 짐이 제일 문제이긴 한데 그런 것들 처리할 수 있게끔 짐 싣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놓으셨어요. 작지만 알차게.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뭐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젤 타입으로 이백사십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주행 충전기 십오, 태양광 백 와트 들어가 있습니다. 티비도 달려 있고 어닝도 달려 있고 레일식 수납함이라 그래서 이렇게 빼서 쓸 수 있는 그런 수납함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의 최대 장점, 지금 고객님이 판매가로 내놓으신 금액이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백오십만 원이면 요 그래도 캠핑카로 만들어져 있는 요 씨케이 미니밴을 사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 금액이 좋고 뭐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 빨리 될 것 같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님은 빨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